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천구백구십 년대 많은 이들의 청춘을 함께했던 전람회의 멤버이자 비즈니스 세계에서 큰 족적을 남긴 서동욱 씨의 삶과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는 음악으로 시작해 기업인으로서 성공을 이루었고, 이제는 많은 이들의 가슴 속의 기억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서동욱 씨는 연세대학교 동문이자 친구였던 김동률 씨와 함께 듀오 전람회를 결성했습니다. 전람회는 천구백구십삼 년 엠비씨 대학가요제에서 꿈속에서로 대상을 받으며 데뷔하며 시작되었습니다. 이후 기억의 습작, 여행, 이방인, 취중진담 등 수많은 명곡을 발표하며 구십 년대 대표적인 감성 듀오로 자리 잡았습니다. 전람회는 천구백구십칠 년 삼 집 앨범을 마지막으로 해체를 선언하며 두 멤버는 각자의 길을 걷기로 결심했습니다. 당시 그들은 학생 신분으로 누릴 수 있었던 다양한 가능성을 놓쳤다는 이유를 들며 학업과 미래 설계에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람회 해체 이후 서동욱 씨는 음악이 아닌 새로운 분야에서 빛을 발하기 시작했습니다. 맥킨지 앤드 컴퍼니를 시작으로 두산그룹, 알바레즈 앤 마살, 모건 스탠리 프라이빗 에쿼티 등 글로벌 기업에서 활약했습니다. 뛰어난 전략가이자 리더로 평가받으며 금융계에서 탄탄한 커리어를 쌓았습니다. 김동률 씨는 이천팔 년 인터뷰에서 동욱이에게 음악은 잘할 수 있는 수많은 것들 중 하나였지만 내게는 음악이 전부였다며 그때의 판단이 옳았음을 증명해줬다고 회상했습니다. 서동욱 씨는 음악을 떠난 이후에도 김동률 씨와 깊은 우정을 이어갔습니다. 이천팔 년 김동률 씨의 공연을 방문해 정말 대단한 공연이었다, 놀랍고 자랑스럽다고 말하며 감동을 전했습니다. 김동률 씨는 공연 중 전람회의 곡 마중 가던 길을 부르기 전 함께 부르자고 했지만 끝내 거절한 친구가 관객석에 있을 것이라며 그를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서동욱 씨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팔 일 오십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빈소는 서울 신촌 세브란스병원 장례식장 특실 일 호실에 마련되었습니다. 발인은 십이월 이십일 오전 열한 시 사십 분에 진행됩니다. 그는 음악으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기업인으로서의 성공으로 또 다른 영감을 선사했습니다. 서동욱 씨는 전람회라는 이름으로 많은 이들의 기억에 새겨졌고 기업인으로서 또 다른 무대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꿈과 도전을 멈추지 않는 삶의 가치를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떠난 자리가 크지만 그가 남긴 흔적은 우리 모두에게 오래도록 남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전람회의 노래 중 어떤 곡이 가장 기억에 남으시나요? 서동욱 씨의 삶을 함께 추억하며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